사건의 결말 가져왔어. 좋아요 많이 눌러주라. 알겠지? 옆집 사람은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다고 하는데 어쨌거나 돈 빌리고 안 갚은 건 맞음. 이걸로 재판까지 가서 돈 갚으라는 판결까지 나왔더만 그래도 옆집이 돈을 안 갚으니까 채권자가 최후의 수단을 쓴 거임. 채권자의 마음은 알겠다만 여기에서 명예훼손이 등장. 여러 사람에게 특정인의 얼굴과 인적사항을 공개해서 명예를 훼손하면 이건 범죄야. 보통 명예훼손은 없는 사실을 진짜처럼 알려서 문제가 되지만 우리나라는 사실을 알려도 명예훼손이 성립한다고 형법에 명시되어 있어. 그래서 사기꾼 김아무개 씨한테 김아무개는 사기꾼이다라고 공개적으로 말하면 사실적시 명예훼손에 해당함. 물론 공익적인 목적이 인정되면 면책될 수 있지만 이 사건처럼 화난다고 전단지 뿌렸다간 콩밥 먹거나 금융치료 당할 수 있음. 나중에 보니 전단지 붙인 옆집 사람은 벌금 이백만 원 받았다고 함. 결론. 화난다고 상대방 신상 까면 본인이 까일 수 있으니 그냥 공공기관 도움받아서 강제 집행하도록 해.
이런 일 대처 방법 알려주는 곳 어디 없나?
모르면 손해보는 법률 상식, 실생활 법률 꿀팁이 필요하다면 권형필 변호사 채널 구독.